평소에 이제 학교에서만 수업만 듣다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단합하고 운동하니까 즐거운 것 같아요.
화이팅 망치자.
망치고요. 딱 진짜고요. 시작! 야, 오늘 유빈이.
바나나 구하기 게임을 했는데 바나나를 너무 열심히 구하고 싶은 나머지 이렇게 영광의 상처를 받으면서 구했습니다.
안 가도 다 먹기만 하면 됩니다. 어, 몇 도일까? 와, 더운데. 아주 화가
저희 학생회가 한 달 동안 준비한 체육대회인 만큼 정말 보람되고 또 친구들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준비했던 만큼 재밌게 다들 즐기다, 즐기다 갔으면 좋겠습니다.
일상으로 돌아와가지고 패션의 그 길을 왔기 때문에 그 패션의 길도 정확히 잘 자리를 잡고 갔으면 좋겠다. 라사라 화이팅!
라사라 화이팅!
라사라 화이팅!
라사라 화이팅!